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24장입니다. 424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이사야 59장 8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사야 59장 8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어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제 구원 얻으려면, 응답 받으려면, 복 받으려면, 잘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외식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 종교 생활을 갖다 던져버리고 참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죠. 안식일 그리고 금식. 특별히 이 압제자의 멍에를 꺾어버려야 된다. 약한 자의 편에 서고 약한 자를 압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한 자의 그 지고 있는 그 멍에를 오히려 꺾어버리는, 그 약한 자가 약한 자를 그렇게 압제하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약한 자를 도와주는, 그 지고 있는 그 무거운 멍에를 꺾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안식일에 자기 멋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거룩한 안식일을 지킬 뿐만 아니라 또한 가난한 자를 보면 돌보고 입히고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또 손가락질 그런 것을 제하여 버리고 또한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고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그러면 응답이 속히 임할 것이다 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는 게 아니고 귀가 둔하여서 듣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때문이에요? 2절요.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우리의 죄악이, 이스라엘의 죄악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갈라놓았고 그들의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어서 하나님을 하여금 듣지 못하시게 했다. 그 죄악이 하나님과 그 사이를, 그들 사이를, 그리고 죄악이 하나님을 하여금 듣지 못하시게 했다. 죄악이 하나님의 얼굴을 가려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응답이 없는 거는, 구원을 못 받는 거는, 복을 못 받는 거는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죠. 이제 3절부터 구체적으로 그 죄에 대해서, 그 죄악에 대해서 쭉 적고 있습니다. 3절 보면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다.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했다. 너희 혀는 악독을 내었다. 또 4절에 보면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그러니까 죄가 없는 자를 그냥 고발해버리고 아무 죄도 없는 자를 그렇게 고발해버리고 공의대로 소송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었다. 뇌물을 받고 판결을 했지 진실하게 그렇게 정직하게 판결하는 자가 없었다. 허망한 것을 의뢰했다. 즉 뭐 우상이나 돈이나 허망한 것을 의뢰했다. 거짓을 말했다. 앞에 나왔던 이야기죠. 이번 거짓을 말했다. 악행을 잉태했고 죄악을 낳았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절을 보면요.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좀 어려운 말이지만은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독사의 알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죄악의 행위가 독사의 알을 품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독사의 알을 품었다가 나중에 이 독사가 나오면은 어떻게 하죠? 내가 독사의 알을 품고 있다가 독사가 나중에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나를 물죠. 그럼 죽습니다. 이 모든 죄악의 행위는 결국은 그 죄악으로 인해서 네가 죽임당하는, 네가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는데 결국은 네가 죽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미줄을 짰지만은 그 짠 것으로는 6절에 보면 옷을 이룰 수 없었다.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었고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다. 즉 죄악의 행위는 절대 우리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것이 나를 보호할 것이다. 아니요. 그 죄악의 행위는 결코 나를 보호하는 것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나를 해하는 것이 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죠. 그 다음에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앞에서 말했던 그 피 묻은 그런 포악한 행동이 있었고, 그 다음에 7절에 보면요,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빨랐고, 얼마나 우리의 발이 죄 짓는 데는 빠른지 모릅니다. 의를 행한 데는 느릿느릿한데 교회 가는 데는 느릿느릿한데 죄악으로 달려가는 데는 너무나 빠른 발이다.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그 발이 너무나 신속했다. 그 생각은 악한 생각뿐이었고 결국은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죄악을 행함을 통해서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완전히 파괴되고 죽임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8절 말씀, 결론적으로 하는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 시작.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평강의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걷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만든 그 굽은 길, 죄악의 길을 걸었다. 결국은 그들은 평강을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안식일에 지멋대로 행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죄악의 길, 평강의 길, 의의 길이 있는데 그들은 죄악의 길, 그 길을 걸었고 평강의 길을 안 걸었다. 의의 길을 걷지 않았다. 결국 각기 제 길로 가서 결국은 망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이 8절까지 말씀은 읽다 보면 로마서 3장이 자동적으로 생각이 나야 정상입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요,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고 전적으로 타락했다라는 증거를 가지고 이 이사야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아까 얘기했던 거 그대로 나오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 여기 황폐와 파멸이 있다 그랬죠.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 우리 인간은 결국 이런 자다 하는 사실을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도 이런 길을 걸었고 돌아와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외식에 빠져있는 그런 삶, 이웃을 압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던 것이 바로 그들이었고 바로 이게 우리들이다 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그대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죄악의 길에서 어떻게 평강의 길로 옮겨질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이 죄를 멀리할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그것은요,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사야서를 왜 제5복음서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우리의 죄를 낱낱이 고발할 뿐만 아니라 그 죄의 해결책도 동일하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 이사야 59장 말씀은 이 로마서의 복음을 그대로 딱 축소시켜 놓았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교훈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구원받는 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 것이고, 이 죄에서 파멸을 결국은 망하고 사망에 이르게 하고 결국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지도 못하고 약탈당하게 하고 참 평강을 얻지도 못하게 하는 이 죄의 길에서 구원받는 것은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죄는 결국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죄는 결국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고, 죄는 우리를 결코 보호해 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고, 죄는 결국 우리로 하여금 절대 화평을 누리지 못하도록, 평강을 얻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죄다라는 사실을 똑똑히 기억을 하시고요. 여러분 모두가 어떻게 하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서 이 죄를 멀리하고 여러분이 흥하는 길, 또 하나님과 화평한 길, 또 축복의 길, 또 평강을 얻는 그러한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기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굽은 길로 가버렸습니다. 죄악의 길, 자기들의 길로 가버렸습니다. 결국 그 길의 끝은 사망이었고 파멸이었고 황폐였고 평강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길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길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죄를 참 우리로 하여금 응답받지 못하게 하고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고 주님과 화평할 수 없으며 또한 평강을 얻지 못하는, 또 결국은 망하게 되고 사망에 이르는 이 죄를 어떻게 하든 멀리할 수 있는 자들, 이 죄를 무서워할 수 있는 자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또 엎드려서 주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셔서 흥하는 길, 또 영생 얻는 길, 또 평강을 얻는 길, 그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